백삼십사 번 에너지띠의 구조와 고체의 전기 전도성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그림 가와 같이 음전하로 대전된 에보나이트 막대를 물체 A와 B에 가까이 가져갔더니 A는 에보나이트 막대에 끌려와 달라붙었고 B는 끌려와 달라붙은 직후 떨어졌다. 그림 나의 A, B, C는 도체, 반도체, 절연체의 에너지띠 구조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A의 고체 종류와 B의 에너지띠 구조로 옳은 것은? A의 에너지띠 구조처럼 도체는 일반적으로 원자가 띠와 전도띠가 일부 겹쳐 있어 띠 간격이 없습니다. 원자가 띠의 전자가 쉽게 전도띠로 이동하여 자유전자가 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외부 전기장에 의해 자유전자가 쉽게 이동할 수 있어 전기전도성이 매우 좋습니다. 그 예로는 은, 구리, 금속이 있습니다. C의 에너지 구조처럼 절연체는 원자가띠와 전도띠 사이 간격이 매우 크게 됩니다. 원자가띠의 전자가 전도띠로 이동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원자가띠의 전자가 전도띠로 전이하기가 어려워 외부 전기장을 걸어도 전자가 이동하지 못해 전기 전도성이 매우 나쁩니다. 만약 띠 간격 이상의 에너지를 가하면 전도띠로 전자가 이동하며 절연 파괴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절연체의 예로는 다이아몬드, 유리, 나무 등이 있습니다. B의 구조처럼 반도체는 절대온도 영 켈빈에서 원자가 띠에는 전자로 가득 채워져 있고 전도띠에는 전자가 없어 절연체로 취급됩니다. 상온에서 반도체는 열에너지를 흡수하여 전도띠로 전이한 자유전자와 원자가띠의 양공이 전류를 흐를 수 있게 합니다. 도체와 절연체 중간 정도의 전기 전도도도 갖고 있습니다. 반도체의 예로는 규소와 저마늄 등이 있습니다. 따라서 A는 도체, B는 반도체, C는 절연체가 됩니다. 문제를 보겠습니다. 어, 문제를 보기 이전에 전기 전도성이란 고체에서 외부 전기장의 작용으로 전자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정도를 말하는데요. 전류가 잘 흐르는 물질일수록 전기 전도성이 높습니다. 어, 문제를 보면 음전하로 대전된 에보나이트 막대를 절연체에 가까이 가져가면 원자 내의 전자가 대전체로부터 전기력을 받아서 기존의 위치에서 조금씩 벗어나 재배열되는 유전분극이 일어나서 대전체와 붙어 있게 됩니다. 이러한 형상으로 유전분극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절연체 내부의 전자들은 원자나 분자에 속박되어 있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도체의 전자의 이동에 의한 정전기 유도가 발생하게 되지 않습니다. 이후에 대전체를 치우면 유전분극 이전의 상태로 돌아가게 됩니다. 따라서 에보나이트 막대에 끌려와 달라붙은 A는 절연체가 됩니다. 반면에 이 에보나이트를 도체에 가까이 가져가면 도체에 전하가 유도되는 정전기 유도에 의해 대전체와 붙게 됩니다. 대전체와의 전기력에 의해 도체 내부의 전자가 이동하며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가 서로 분리되기 때문입니다. 접촉된 순간에 일부 전자들은 반발력을 줄이기 위해 대전되지 않은 도체로 이동하게 됩니다. 도체는 전하의 이동이 자유로운 반면 절연체는 전자의 이동이 자유롭지 않기 때문에 접촉한 작은 면적에서만 전하의 이동이 일어나거나 그렇게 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전자들을 받은 도체는 그 전자들을 자신의 전체에 통해 퍼뜨리게 됩니다. 도체이므로 전자의 이동이 자유롭기 때문에 가능한 것인데요. 그 결과 두 물체를 같은 종류의 전하로 대전되게 만듭니다. 따라서 에보나이트 막대에 끌려와 붙은 후 떨어진 B는 도체가 됩니다.
B는 같은, B는 같은 종류의 전하로 대전되기 때문에 붙었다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백삼십사 번 A의 고체 종류는 절연체, B의 에너지띠 구조는 도체로서 A, 즉 사 번이 정답입니다.